어린이 안전 잠금 장치는 뒷좌석에 탑승한 어린이가 차량 안에서 실수 또는 장난으로 뒷좌석 도어를 열지 못하도록 보호해주는 기능입니다. 뒷좌석 도어 안쪽에 위치한 안전장치 잠금 레버를 위로 올려주신 후 도어를 닫아주십시오. 장치가 활성화된 상태에서는 차 내에서 도어를 열 수가 없습니다. 도어를 해제하기 위해서는 도어 잠금이 해제된 상태에서 외부에서 도어를 열어야 합니다. 어린이 안전 잠금 장치는 한번 활성화된 상태에서는 사용자가 비활성화하기 전까지는 잠금 상태가 유지됩니다. 어린이 안전 잠금 장치 레버를 아래 방향으로 다시 내려주십시오. 이상입니다.